네, 안녕하세요. 모델 손민호입니다. 아, 이렇게 날씨도 좋고 쇼핑하시려는 남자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 제가 서울의 핫한 편집 매장 다섯 군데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이 편집숍은 특히 다양한 국내외 디자이너들과 콜라보레이션한 라인을 볼 수 있는데, 얼마 전엔 지금 파리에서 가장 핫한 브랜드인 에뛰드 스튜디오와 콜라보레이션을 하는가 하면 국내 디자이너 계한이와 콜라보레이션 라인도 이곳에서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스트리트 브랜드부터 포멀한 수트까지 다양한 룩을 한 곳에서 보고 싶다면 청담동에 위치한 이곳을 방문해보세요. 각 층마다 다른 주제로 이루어졌는데 알렉산더 맥퀸, 톰포드, 발렌티노 같은 디자이너 브랜드를 만날 수 있는 곳이에요. 이곳은 가죽 액세서리, 데님, 점퍼 등 workwear look 브랜드가 많아요. 특히 리얼 맥코이 섹션이 눈에 띄는데요. 저도 즐겨 입는 workwear look을 저만의 스타일로 연출해볼게요. 여성 섹션도 있어서 여자친구와 커플룩을 고를 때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긴 진짜 남자들의 공간 같아요. 특히 루이스 레더라고 이곳에서만 판매되는 라이더 재킷이 있는데 컬러나 디테일이 다양하고 취향에 맞춰서 제작 주문도 할 수 있어요. 이곳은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남자들의 아이템이 많아요. 남자친구에게 선물할 아이템을 쇼핑하기에도 좋고 또 manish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여자분들도 이곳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특히 이번에 슬리피 존스라는 브랜드가 입점했는데 파자마 룩이어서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니트 블레이저랑 같이 매치하니 입기 쉽더라고요. 파자마 룩하면 너무 앞선 패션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랑 같이 둘러본 매장들 꼭 한 번씩 들러보시고 참고하셔서 멋진 코스모맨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